갑자기 생뚱맞게 이상한 창이 열리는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 바이러스를 예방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정리해 볼게요. 요즘 스마트폰에는 정말 많은 개인정보가 들어있기 때문에 스마트폰이 한번 털리면 내 정보의 거의 모두가 다 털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 소중한 스마트폰을 각종 바이러스로부터 지킬 수 있는 방법들을 정리해 봤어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내 스마트폰에 바이러스가 걸렸을 때 발생될 수 있는 증상들이고, 두 번째는 이러한 바이러스로부터 내 스마트폰을 지킬 수 있는 예방법으로 나눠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바이러스에 걸렸을 때 발생되는 대표적인 증상들입니다. 첫 번째는 갑자기 원하지 않는 창이 열리는 경우예요. 스마트폰으로 인터넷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생뚱맞게 이상한 창이 열리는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심지어 인터넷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카톡이나 영상을 시청하고 있을 뿐인데도 갑자기 짜증나는 성인 광고 같은 게 딱 하니 나올 때가 있죠. 이런 경우 악성 코드에 감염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게임을 하다가 게임 중간에 나오는 광고는 제작사에서 수익을 위해 만들어둔 광고라서 악성 코드라고 말하기 힘들어요. 해당 광고를 없애려면 대부분 게임을 유료로 구매하시면 해결이 됩니다. 두 번째는 스마트폰이 전체적으로 크게 느려진 경우예요. 근래에 딱히 무거운 어플을 설치한 적이 없는데 너무 심하게 버벅인다면 바이러스 혹은 악성 코드를 의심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게 아니라 스마트폰이 전체적으로 좀 느린 감이 있다 싶으시다면 제가 예전에 올린 스마트폰 빠르게 하는 팁 영상을 더보기란에 추가해 두었으니까 그거 확인해 보시면 좋을 듯 해요. 세 번째는 내가 하지 않은 로그인 흔적이 발견된 경우입니다. 요즘 웬만큼 규모가 있는 웹사이트에서는 비정상적인 로그인 시도가 있으면 이메일을 통해 여러분에게 알려주죠. 만약 관련된 메일을 받았고 로그인에 실패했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시도한 게 아니라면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악성 코드가 이미 심어져 있음을 의심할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평소와는 다른 데이터 사용량이 크게 증가한 경우 의심을 해보셔야 해요. 대부분의 악성 코드는 여러분의 비밀번호만 추려서 데이터를 전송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모든 입력 값과 모든 사진, 모든 문서를 다 전송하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데이터를 많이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평소와는 다른 데이터 사용량이 감지되었다면 바이러스나 악성 코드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어요. 데이터 사용량 확인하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안드로이드 폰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설정에 들어가셔야 되는데 설정은 위에서 메뉴 쭉 내리면 우측 상단에 있죠. 설정 누르시고요. 그리고 첫 번째 연결이라고 있습니다. 연결 선택하시고요. 그러면 대부분 여기 하단에 데이터 사용이라는 메뉴 있을 거예요. 데이터 사용을 선택을 하시고 하단에 쭉 내려보시면 모바일 데이터 사용량과 와이파이 데이터 사용량 두 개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활 패턴에 따라서 모바일 데이터 사용량이 더 많을 수도 있고 와이파이 데이터 사용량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저는 모바일 데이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월별로, 보통 이렇게 월별로 나오거든요. 요거를 클릭을 하셔서 예를 들어 볼게요. 지난 2월 같은 경우에는 저는 2.9기가 정도를 사용을 했는데 3월을 가보니까 3월은 6.6기가를 사용했네요. 나 딱히 특별하게 바뀐 게 없는데 이렇게 많이 사용했네. 그러면 일단 의심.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고 싶다면 약간 내리시면 이렇게 어떤 어플에 얼마나 많은 데이터를 사용했는지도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는 바이러스나 악성 코드에 걸리지 않도록 예방하는 방법을 정리해 볼까요? 가장 기본이 되는 건 스토어에서 설치하지 않은 웹사이트 등에서 다운로드를 받고 설치한 앱은 바로 지우는 거예요. 안드로이드 폰의 경우 특히 APK 파일로 돌아다니는 크랙된 어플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죠. 유료 어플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지만 반대로 여러분의 개인정보가 털릴 확률 또한 엄청나게 높아진다는 걸 꼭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특히 스마트폰용 앱의 경우 각종 접근 권한을 허용해야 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더더욱 위험하죠. 제가 웬만한 어플들은 주기적으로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 조금 기다려 보시거나 요즘 앱들이 엄청나게 비싸거나 하진 않으니 구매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조심해야 하는 건 스토어에서 바로 생성된 어플은 지금 당장 받아야만 하는 게 아니라면 최대한 늦게 설치를 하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이죠. 2021년 4월에 나온 뉴스인데 보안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기로 유명한 애플의 앱스토어에서 정상적으로 다운받은 트레저라는 앱을 통해 한 사용자가 비트코인 6억 7천만 원어치가 털려버리는 어이없는 사건이 발생됐었습니다. 애플에서 주기적으로 관리해서 꽤 철저하다고 알려진 앱스토어에서 이런 사건이 터져서 상당히 큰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사실 앱스토어에서 모든 어플을 철저히 확인하는 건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스토어에 등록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즉 각종 후기가 많지 않은 어플은 꼭 필요한 게 아니라면 웬만하면 조금 기다렸다가 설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주기적으로 애플리케이션을 확인해서 설치하지 않은 앱을 반드시 삭제해 주는 것입니다. 스마트폰에 연결되어 있는 여러분의 계정은 보통 PC에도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알게 모르게 링크를 클릭해서 스마트폰에 자동으로 설치되는 앱들이 의외로 꽤 많아요. 폰이 해킹돼서 저에게 갖고 오시는 분들 중 하나같이 하시는 이야기는 난 분명히 이 어플을 설치한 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 이야기는 바꿔 말하면 내 폰에 어떤 어플이 설치되어 있는지 주기적으로 확인만 해줬다면 어플을 바로 지워서 해킹을 예방할 수도 있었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겠죠. 스마트폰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어떤 어플이 필요하고 어떤 어플이 필요하지 않은지는 모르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게 잘 모르겠으면 일단 지워버리는 게 좋아요. 정상적이고 필요한 어플이라면 다시 설치하는 게 전혀 불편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모르는 사이트나 메일, 문자는 확인하지 않는 것입니다. 흔히 스미싱이라고 하는 이 기법은 여러분이 클릭하거나 파일을 열어보는 순간 개인정보들이 싹 다 털려버리는 극악무도한 악성 코드죠. 요즘에는 택배 회사를 사칭해서 링크를 유도하기도 하니까 도착할 택배가 없다면 문자의 링크를 절대 클릭하지 마시고, 돌잔치나 결혼한다면서 링크를 유도하는 경우 링크를 클릭하지 마시고 상대방에게 전화나 톡을 해서 반드시 더블 체크를 하고 난 다음에 링크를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폰을 항상 최신화하는 것입니다. 스마트폰 제조사에서는 매우 민감하게 보안 패치를 주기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무리 기민하게 패치를 한다 한들 우리가 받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겠죠. 요 업데이트만 주기적으로 하셔도 꽤나 많은 부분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백신을 설치해 두는 것입니다. 사실 위에 언급한 모든 예방 방법은 백신을 설치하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많은 부분을 해결할 수 있죠. 무료 백신이라 해도 외부에서 들어오는 여러 가지 위험 요소를 막아주기 때문에 상당히 효율적이고요. 유료 백신의 경우 스미싱이나 악성 코드, 각종 애플리케이션 등을 관리해주는 기능이 추가되어 있어서 훨씬 더 편하게 여러분의 폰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스마트폰에 백신을 설치하면 느려져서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전혀 틀린 말은 아니에요. 많이 최적화가 되기는 했지만 백신을 설치하면 설치하지 않았을 때에 비해 스마트폰이 조금은 느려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어요. 자동차의 연비를 올리기 위해서 에어백과 스페어 타이어를 빼버리겠다고 누가 이야기를 한다면 아주 좋은 생각이야 라고 동의할 수 있을까요? 저는 스마트폰의 백신이 이와 비슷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눈에 띌 정도로 느려지는 것도 아닌데 아주 작은 속도 향상을 위해 소중한 나의 데이터가 노출되는 것을 감수할 값어치가 과연 있을까? 무료 백신도 요즘 좋은 게 많이 있으니까 아무거나 마음에 드시는 거 사용하시면 되고요. 유료 백신의 경우 현재 비트디펜더 토탈 시큐리티를 6개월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예전에 공유를 해 두었으니까 그 링크도 한번 확인해 보셔서 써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어찌 보면 별 내용은 아니었지만 한 번쯤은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굉장히 중요한 여러분의 데이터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정리를 해봤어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쭉 한번 확인해보고 이 영상의 피드백이라는 고정 댓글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